자, 반갑습니다, 대표님들. 금일 브리핑 드릴 코인은 아크코인입니다. 자, 브리핑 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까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시면 대표님께 정말 큰 도움 되실 겁니다. 자, 그럼 바로 이어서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자, 아크코인 현재 일봉으로 보시면 최근에 9월 2일, 9월 3일 날짜로 정말 많이 올랐죠. 최고점 463원까지 약 50%가량 상승이 이루어졌는데요. 자, 금일 영상에서는 아크코인 갑자기 이렇게 엄청난 상승이 이루어진 이유는 뭔지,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자, 물 들어올 때 진입하셨다가 고점에 현재 물려계신 대표님들 뿐만 아니라 신규로 진입할까 고민 중이신 대표님께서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른 유튜버들한테 문자로 숫자 같은 거 보내서 전화번호 팔리지 마시고요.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에는 개인정보, 금전요구 일절 없이 아크코인 전망이랑 대응법 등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가지실 필요 없습니다. 자, 누구나 텔레그램 아이디만 있으면 손쉽게 입장 가능하시니까 아직 입장 못하신 대표님들께서도 클릭 한 번으로 입장만 하셔서 도움 받아 가시고요. 자, 계속해서 일단 아크코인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아크코인 같은 경우 이 세력들이 가지고 들기 굉장히 적합한 코인이라고 언급했었는데요. 자, 그 이유가 세력들은 이 아크코인 같은 시가총액이 낮은 코인들을 타깃으로 작업지를 치는데요. 자, 아크코인이 제가 알기로는 시총이 한 600억 가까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 보시는 것과 같이 시총이 약 580억 정도 되죠. 자, 세력들이 언제든지 마음만 먹으면 이 500원, 600원까지도 충분히 올리고도 웃을 정도의 가격대인데, 자, 그래서 제가 이런 시총이 낮은 코인들은 절대 함부로 진입하시거나 오래 들고 있지 말라고 말씀드리는데요. 자, 이번 급등 역시 이 세력들의 장난질로 인해 50%가량 끌었다가 털어버렸죠. 자, 고점에 물려 계신 대표님께서는 지금 상당히 좀 똥줄이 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제가 대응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우선적으로 단기 시장 1시간 봉으로 보시면, 자, 1시간 봉으로 보시면 현재 330원까지 하락한 후에 기술적 반등 받고 현재 재조정 중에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일단 현 가격에서 추가 하락으로 이어지게 된다면 급등이 시작되기 전 이 310원 라인대까지 가격이 열려있기 때문에 예상 시나리오는 두 가지입니다. 자, 현 가격에서 61선 터치 후 반등이 나와주는 모습. 자, 두 번째로 이 61선 지지받지 못하고 밑으로 하락하게 될 시 말씀드린 이 310원 라인대까지 추가 하락으로 가격이 열려있다는 점. 자, 그렇게 대표님들께서는 이 61선을 어림잡아서 이 330원 라인대에서 반등이 나와주는 모습이 나오지 않는다면 상승할 힘이 좀 부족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 330원 라인대 기준으로 깨질 시 손절 후 제가 따로 타점 공유해 드릴 테니까 추가 매수 전략으로 최대한 본절 탈출 및 시드 복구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차트가 왜 이렇게 변하고 있고 이렇게 나온 이유는 뭔지, 자, 그렇다면 앞으로 어떤 식으로 올라갈 것이고 그에 따라 대응 방안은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늘 생각하고 매매를 해야 대표님들의 시드가 늘어나고 손실에서 수익으로 뒤바뀌는 겁니다. 제가 바라는 것 없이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고요. 말씀드렸듯이 대표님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입장하셔서 도움받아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추가로 제 텔레그램 방에 매일마다 업로드해드리고 있는 비트코인 시황 및 관점입니다. 자, 업비트 내에 있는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은 이 비트코인의 흐름으로 인해 굉장히 큰 영향을 받는다는 사실은 다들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자, 누구보다 빠르게 비트 시황 및 관점들을 종합적으로 정리하여 계속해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무료로 다른 알트코인들도 계속해서 추천드리고 있고요. 저번 달 8월 달에 대표님께 내드린 텔레그램방 수익률 공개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과 같이 단지 전액 익절로만 약 60%가량의 수익률 안겨드렸고요. 자, 이번 달은 추석의 달이죠. 자, 9월 달 목표 수익률은 70%, 이 70%를 목표 수익률로 잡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명절에 가족분들과 좋은 시간 그리고 조카분들께 용돈 챙겨드리시라고 꾸준하게 수익률 내드리고 있으니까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셔서 정보받고 매매하시는 데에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늘 대표님들의 시드머니 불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고요. 말씀드렸듯이 금전요구 전화번호 일절 안 받습니다. 자, 안 받아요. 단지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저희 같이 매매해서 내년에 있을 반감기 제대로 한번 노려봅시다. 자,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충분히 실현 가능합니다. 들어오시면 후회하지 않으실 거라 자부하고요. 이상으로 금일 브리핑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